네이버 쇼핑을 통해서 네, 제품 하자 및 불량 통신 끊긴다고 그렇게 반품하신 네, 부평구 부평문화로에 사시는 김성X님 제품 테스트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뭐 아시는 분은 다들 아시겠지만 세 번의 과정을 거쳐서 모든 상품을 테스트를 하고 출고를 하거든요. 자, 그러면 제 생각에는 핸드폰의 블루투스 상태나 또는 차량의 다른 기기 장치가 어, 어떤 충돌을 일으킨다든지 네, 그런 것 같은데, 사전에 어떻게 전화라도 주셨으면 이렇게 서로 시간을 뺏겨가면서 테스트하는 과정은 없었을 텐데요. 자, 어쨌든 자, 말은 생략하고요. 자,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자, 상품. 자, 제품 꽂았고요. 저는 작동하는 거 먼저 보겠습니다. 네, 자, 저는 정상적으로 들어오죠. 자, 이제 화면이 잘 보이도록 조금 낮춰 가지고 촬영을 하겠습니다. 자, 먼저 폰에서 페어링을 시켜야 되겠죠. 블루투스. 자, 검색 중에서 오비디 아이아이가 떴습니다. 자, 누르고, 자, 비번 일, 이, 삼, 사. 자, 등록. 네. 자, 그러면 핸드폰에서 페어링 과정 끝났고요. 자, 그러면 제품의 칩셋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엘엠 삼이칠 Identifier, Connect, 블루투스. 네, 끝에가 구구비비번이네요. 어드레스가. 자, 자, 지원되지 않는 명령어가 칠삼이육 일 점 사 비부터 나오면 정상 칩셋이라고 그랬죠. 저희 칩셋의 기본입니다. 자, 데이터 일단 읽고 있고요. 자, 일단 칩셋 문제 없습니다. 자, 그리고 프로그램에서 과연 통신이 끊기는지 한번 보시죠. 자, 설정을 해야 되겠죠. 설정, 오비지 투 어댑터 설정, 장비 정지해서, 네, 구구비비 아까와 같은 어드레스 나왔죠. 자, 그러면 이제 어드레, 어댑터를 설정을 했고요. 자, 이제 토크프로 실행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 금방 뜨죠? 이제 지금 연결이 되고 있는 상태거든요. 자, 여기에도, 자, 장치에도 데이터를 아주 양호하게 잘 주고받고 있습니다. 자, adapter status 들어가 보시죠. Adapter status 들어가시면, 자, 제가 보통 오 분 정도 이렇게 안정화 시간을 기다리라고 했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항상 최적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일 분 이내에 해결됩니다. 자, 피아이디 읽기 속도 볼까요? 자, 전체적으로 활성화, 어댑터 연결, 이씨 연결, 어댑터 에러수, 자, 그 외에 다 오케이입니다. 피아이디 읽기 속도. 자, 보시죠. 피아이디 읽기 속도, 자, max 삼십사, 삼십오 점 사, 삼십삼 점 삼, average 삼십 점 일. 아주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은 또 장치와 거리가 너무 가까우니까 뭐 아주 빠르게 그리고 연결에 전혀 문제없이 돌아가는 게 아닌가, 이런 오해의 소지도 있어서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잠시 이 핸드폰을 제가 들고 제가 테스트해 본 거로는 약 한 오 미터 정도 떨어져 갔을 때까지 문제가 없었거든요. 자, 그러면 통신에 문제가 있어서 끊긴다면은 지금 여기서 에러가 뜨든지 통신이 끊겨야 되겠죠. 자, 지금 핸드폰을 들고 지금 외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어느 정도 제 거실로 나왔거든요. 자, 여기서 한번 볼까요? 아직까지 통신은 양호하게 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커런트 값이 변하는 거 보이죠? Average도 거의 편차 없이 잘 유지되고 있고요. 자, 거리가 열었습니다. 자, 자, 지금 역시 마찬가지로 에러 하나도 없습니다. 자, 볼까요? 읽기 속도. 예. 자, 통신 오류가 뜨게 되면 여기 이슈가 에러가 뜨고 또는 다른 이유의 fault, zero other fault 나와 있죠. 이게 카운트가 올라가죠. 자, 이러는데 어떻게 제품 문제라고 할 수 있을까요?
자, 그러면 시간을 짧게 해서 그렇다, 요럴 수도 있겠죠. 예, 제가 이 동영상 십 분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육 분 이십팔 초, 이십구 초 지나고 있습니다. 참고로 오비디 투 어댑터가 최대 읽기 속도하고 그리고 평균값 그리고 현재 속도가 편차가 없는 제품이 좋은 제품입니다. 간혹 가다 보면 최대값이 굉장히 높고 그 다음에 커런트 값이 들쭉날쭉 뭐 삼, 사까지 떨어지는 칩셋의 제품들도 있거든요. 기왕에 시간 남으면 광고할게요. 그런 제품들은 통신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자, 여기서 십 분간 제품 테스트를 마치겠습니다. 자, 그동안 끊김 한 번도 없었고요. 네, 아까 보셨듯이 한 오, 육 미터 정도 되는 거리에서 또 끊김은 없었습니다. 자, 제품 화장 아니니까 택배비는 당연히 고객님께서 부담하셔야 되겠죠. 자, 여기서 테스트 마칩니다.